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한번 보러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천 2호선인 만수역과 도보 3분 거리로 굉장히 가깝고요. 바로 앞쪽에 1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부부분들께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투룸부터 포룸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고 분양가도 1억 원대부터 3억 원대까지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로 나와 있고 또한 시스템 에어컨 3대, 김치 냉장고 등 냉장고 3대, 그 다음에 스타일러까지 드리는 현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려 볼게요. 네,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오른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 4칸 수납 가능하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신발이나 슬리퍼 놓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과 벽면 전부 다 마블 타일로 통일감을 좀 줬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이 되어 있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중문 기본 옵션이 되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 약 4.3m 정도 나오기 때문에 현재 65인치 TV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도 충분히 거리 감각이 있어서 뭐 눈 아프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고요. 바닥과 방들은 전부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굉장히 비싼 자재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과 거실, 그 다음에 중간방까지 총 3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전에 촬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햇빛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나중에 추후에 나와서 보셨을 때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소파 자리도 4인용 이상 되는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공기순환기와 라인 조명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거실 앞쪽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 쪽으로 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수납장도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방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식탁 자리 이렇게 이쁜 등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현재 4인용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6인용까지 놓으셔도 충분히 될 만큼 이렇게 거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비스포크 냉장고 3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직접 쓰셔도 되고 아니면 양문형으로 2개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고 기역자형 주방에 빼곡하게 수납 공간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시가스 들어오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쪽에 베란다 공간도 있어요. 베란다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 이렇게 시스템 장 짜놓으시면은 자주 쓰지 않는 솥이나 그릇 같은 것들 여기 보관하기도 충분해 보이고 요거 제거하고 다른 용도로 쓰셔도 팬트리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13자 정도 나오는 굉장히 큰 크기고요. 지금 현재 퀸 사이즈 침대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요만큼 거리 감각이 더 있습니다. 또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 장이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 장 뒤쪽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얼마나 넓은 안방인지 가늠이 되실 거라고 생각돼요. 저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 창문 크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요. Black and white 조합으로 이렇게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부스는 따로 없지만 샤워 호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청소할 때도 굉장히 요긴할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2.8m, 3m 정도 나오는 정사각형 형태의 방이기 때문에 뭐 성인 자녀분들이나 어린 자녀분들이 침대 하나 놓고 옆에 컴퓨터 책상과 옷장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과 요 작은 방 사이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까지 들어간 꽤 큰 사이즈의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작지가 않은데요. 2.8m, 2.8m 이렇게 나오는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 집에 이제 세탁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보시면 아시겠지만 1.2m 정도의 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큰 거 놓고 나서도 충분히 문 열리거나 그런 거 간섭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인 것 같아요. 네 번째 방으로 한번 보러 갈게요. 네 번째 방입니다. 2.75m, 3m 정도 나오는 방 크기고요. 여기는 방들이 다 중간방 이상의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방을 자녀분에게 주셔도 다 쓰임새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이 또 많다 보니까 뭐 식구수 많은 분들이나 옷방 같은 거 하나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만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놀랍게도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옵션들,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그 다음 시스템장, 그 다음 안방에 있던 붙박이, 그리고 스타일러, 시스템 에어컨까지 전부 다 풀옵션으로 드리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입주금 자체도 2천만 원 정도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전액대출 거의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수역에서 도보 3분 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역세권 현장에 학교도 가까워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